너무 다양해요. 산책을 자주 해야 되는 경우들도 있고, 어떤 개들은 실내에서 소변 대변을 보고 싶지 않아서 그렇게 하는 개들도 있고, 다견가정이어가지고 다견가정 너무너무 싫어가지고 하는 경우도 있고, 너무너무 많아요. 근데 어린 6개월 미만의 강아지가 그러는 거는 식욕일 가능성이 커서 그런 강아지들한테는 조금 풍족하게 또는 뼈 음식을 좀 먹여주면은 응가를 먹지 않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응가를 먹으면은 그거는 심리적 문제이기 때문에 이거는 전문가하고 이야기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런 거를 생각하면 돼요. 메시지예요, 메시지. 그래서 응가 같은 경우도 먹는 경우가 있지만 먹지 않고 옮기는 경우들이 훨씬 더 많아요. 먹는다라고 착각하는 거예요. 입에 넣으니까. 개들은 내 집에서 응가를 절대 하지 않아요. 하지만 우리는 집이라는 공간에서 화장실을 만들어 줬잖아요. 그거 자체가 개들한테 넌센스일 수 있어요. 사실은 북미나 뭐 유럽에서는 실내에 화장실을 만들어주는 게 그게 넌센스예요. 밖에서 화장실을 만들어줘서 계속 줄을 매고 다 하죠. 저희 다오리가 그래요. 저희 다오리가 응가를 계속 깜빡하고 치워주지 않으면은 그 응가를 가지고 계속 다른 데로 옮기고 숨기려고 하는 경향이 젊었을 때 되게 많이, 많이 나왔어요.
아, 지금 나왔나요?
지금은 많이 좋아졌어요. 네. 근데 그게 성향이에요. 되게 급한 사람들 있잖아요.
네네.
죽었다 깨나도 깨나면 바뀔까? 모르겠지만 잘 안 고치잖아요. 고칠 수 있는 방법은 노화가 오는 방법밖에 없거든요. <laughs> 감사합니다. 많이 많이 사주세요.
감사합니다.